이 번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이 케이 마이너스 삼 x 더하기 사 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 절대값에 어, 실근이 두 개가 있을 건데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대. 그러니까 한 개가 마, 만약에 알파면 다른 한 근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니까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지, 근이. 무슨 말인지 이해가? 어, 어. 그러면 자, 두 개, 한 개가 알파면 다른 한 근이 마이너스 알파가 될 건데, 자, 특징이 곱은 모르겠지, 곱은. 근데 합이 얼마인가 알 수 있어. 합이 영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지. 따라서 근과 계수 간의 관계, 두 근의 합, 마이너스 a분의 b지, 그치? 따라서 마이너스 a가 일이고 b가 마이너스 k제곱, 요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 케이 플러스 삼이 될 거고, 얘가 영이 되면 되겠지. 무슨 말인지 얘가? 어. 그래서 요거 풀면 마이너스 있으니까 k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삼 해서 이게 영이 되면 될 거고, 따라서 k 더하기 삼, k 빼기 일이 영이 되게 되겠네. 그래서 k는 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, 또 조심해야 될 거. 이거 두 개 중에 한 개가 답일 거다, 그치? 어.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지. 자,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. 어, 알파가, 알파가 영은 아니다, 그치? 왜냐면 부호가 다르게 있으니까. 그러면 알파 제곱이 양수라서 빼기 하면 음수가 나온다, 그치? 따라서 두 근의 곱이 음수인 걸 알 수가 있다, 그치? 따라서 a분의 c, a분의 c가 음수가 돼야 되겠다, 그치? 그래서 사 케이가 이보다 작고 k가 이분의 일보다 작은 게 답이 되겠네. 이거 두 중에서 이분의 일보다 작은 게 마이너스 일이지, 그치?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게 됩니다. 정답은 일 번.